제가 한 실험은, 제 학번부터 말하자면 B915406 이규혁이고요. 제가 한 실험은 응용실험 두 번째, 그림 4와 같은 회로를 구현하고 실험을 통해 아래 진리표를 작성하시오입니다. 초기 값이 0이고 Q가 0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하면은 CLK 값이고 첫 번째 LED가 Q, 그리고 두 번째 LED가 Q bar입니다. 지금 초기 값이 Q가 0이라고 했기 때문에 Q에서 0이 뭐야, 불이 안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자, 일단 CLK를 변경하면은 Q가 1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거 이유는 모르겠는데 스위치 한번 제대로 안 누르면은 제대로 안 바뀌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Q bar가 되고, 한 번 누르면은 Q에서 불이 들어오고, 한 번 더 누르면 Q bar에서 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CLK 값을 변경시키면은 Q가 0이었을 때는 Q가 0이었을 때 CLK 값을 누르면은 Q에서 불이 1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만약에 Q에서 1인데 CLK 값을 변경시키면은 Q가 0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